안녕하세요. 저는 25년 동안 농촌 어르신들 상담을 해온 전문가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시골에 땅 있으신 분들 이 말씀 꼭 들으셔야 해요.
사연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땅부터 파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몇 년 뒤 반드시 후회하게 됩니다. 제가 25년 동안 현장에서 어르신들 만나면서 딱 한 가지 공통으로 본 게 있어요. 팔고 나서 편해진 분은 거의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될까요? 첫 번째는 정보 부족입니다. 대부분 주변에서 팔라고 하니까 그냥 따라서 파세요. 두 번째는 급한 마음입니다. 당장 농사 짓기 힘드니까 빨리 정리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다른 선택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팔거나 계속 농사 짓거나 이 두 가지만 있는 줄 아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길이 있습니다. 농사는 안 지어도 되고 땅은 그대로 두고 매달 생활비가 들어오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모르고 서둘러 팔아버리는 분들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 노후를 살리는 길인지 막는 길인지 오늘 분명하게 알려드릴게요. 한번 팔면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거든요. 그런데도 제대로 된 정보 없이 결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요즘 땅 정리 고민하고 계신 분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얼마 전에 상담했던 지인 한 분 이야기를 해볼게요. 시골에서 평생 농사 지으시던 큰형님 같은 분이셨는데 올해 75세 김철수님이란 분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허리랑 무릎이 버거워졌어요. 40년 넘게 벼농사 지으셨는데 작년부터 허리 디스크가 심해지면서 논에 나가기가 힘들어졌거든요. 농사는 못 짓겠고 땅은 그냥 풀만 자라고 자녀들은 세금만 나가니 팔자고 재촉하더래요. 특히 서울 사는 아들이 계속 전화해서 빨리 정리하라고 압박했다고 하더라고요. 매년 농지세랑 종합부동산세 나가는 것만 봐도 스트레스였다고 해요. 그분이 가장 힘들어 하셨던 건 돈보다 선택이었습니다. 팔아야 하나, 버텨야 하나, 매일 같은 고민만 반복하셨거든요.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바뀌더래요. 아침엔 팔기로 했다가 저녁엔 또 아까워서 못 팔겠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몇 달을 보내셨어요. 그런데 또 다른 분 이야기도 해드려야겠어요. 인근 마을에 사시는 68세 박영희 님인데 이분은 상황이 좀 달랐어요. 남편 돌아가시고 혼자 계시는데 논 2,000평 정도 있었거든요. 자녀들이 농사 그만두고 서울로 오라고 했는데 고향을 떠나기가 싫으셨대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분 다 비슷한 고민을 했는데 선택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도 정말 달라졌어요. 이런 차이를 아시고 선택하셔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결국 김철수님은 땅을 팔기 직전까지 갔다가 작은 방향 전환 하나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제도를 활용해서 농사는 안 지어도 되고 땅은 그대로 두고 매달 생활비가 들어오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지금은 얼굴 표정부터 달라졌어요. 매달 80만 원씩 들어오니까 생활에 여유가 생겼고 땅도 그대로 두니까 마음도 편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박영희님은 처음에 망설이시다가 조금 늦게 시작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매달 60만 원씩 받고 계세요. 혼자 사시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자녀들도 이제 와서 보니까 잘했다고 인정해주고 오히려 고마워하고 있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꼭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수록 도움받는 분들이 늘어나거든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첫째로는 지금이 가장 유리한 시기라는 걸 알게 되실 거고, 둘째로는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선택 기준을 갖게 되실 거고, 셋째로는 실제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왜 땅을 팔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핵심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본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시골 땅을 팔면 안 되는 진짜 이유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한번 팔면 다시는 기회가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핵심은 되돌릴 수 없다는 겁니다. 땅을 팔면 끝이고 이후엔 어떤 제도도 활용할 수 없어요. 한국농어촌공사 자료를 보면 농지를 처분한 후 다시 구입하는 사례는 전체의 3%도 안 됩니다. 현장에서 보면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분들이 가장 후회하세요. 작년에 만난 70세 이순자님은 논 1000평을 3천만 원에 팔았는데 6개월 뒤에 이 제도를 알고는 땅을 다시 사고 싶어 하셨어요. 하지만 이미 그 땅값은 4천만 원으로 올라 있더라고요. 더 큰 문제는 나이가 많아져서 대출도 받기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땅은 선택권입니다. 팔면 선택권이 사라져요. 농지연금 활용할 선택권, 임대 수익 받을 선택권, 나중에 개발 이익 받을 선택권이 모두 없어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런 소중한 선택권을 지킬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두 번째, 땅은 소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땅은 그냥 자산이라고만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조건만 맞으면 땅은 매달 들어오는 생활비가 됩니다. 농지연금 제도를 활용하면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농지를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농림축산식품부 통계를 보면 작년 농지연금 수급자 평균 수령액이 월 75만 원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시골에서 부부가 생활하기에 충분한 금액이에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분 중에 논 2,000평으로 월 120만 원씩 받는 분도 계세요. 이 차이를 아는 분과 모르는 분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모르는 분은 땅 팔아서 받은 목돈을 조금씩 써가면서 불안해하시고, 아는 분은 매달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으로 여유 있게 지내세요. 지금까지 땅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셨나요? 세 번째, 농사를 안 지어도 됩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해요. 몸이 힘들어서 농사를 못 짓는다고 끝이 아니에요. 직접 안 해도 되고 위탁 농업으로 맡겨도 되고 아예 안 해도 됩니다. 농지법에 따르면 농지연금을 받는 동안은 농업 의무가 면제돼요. 한국농어촌공사 조사 결과를 보면 농지연금 수급자 중 60%가 직접 농사를 안 짓고 있습니다. 대신 임대를 주거나 위탁 경영을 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소유권만 유지하면 연금도 받고 나중에 땅값 오른 것도 받을 수 있어요. 제가 상담한 72세 정한수님은 무릎 수술 후로 농사를 못 지으시는데 땅을 젊은 농부에게 위탁하고 자신은 농지연금을 받고 계세요. 농사 걱정도 없고 매달 수입도 있으니 얼마나 편하겠어요. 이 부분 오해하고 계셨던 분 계신가요? 네 번째, 자녀에게 부담이 가지 않습니다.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게 자녀 문제예요. 땅 물려주면 세금 부담되고 관리도 어렵다고 걱정하시죠. 그런데 제대로 설계하면 자녀는 손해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담이 줄어드는 구조가 돼요. 농지연금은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연금을 받고 돌아가신 후에는 자녀가 선택할 수 있어요. 정산에서 차액을 받거나 땅을 그대로 상속받을 수도 있어요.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실제 정산 시 80% 이상이 차액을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땅값이 연금으로 받은 총액보다 더 많이 오르거든요. 작년에 정산한 김영철님 사례를 보면 10년간 연금을 받으면서 총 9천만 원을 받았는데 땅값은 1억 5천만 원으로 올라서 자녀들이 6천만 원을 추가로 받았어요. 이 부분이 가장 의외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걱정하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 땅값이 올라가면 이익은 그대로 남습니다. 이게 농지연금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땅값이 오르면 그 가치는 사라지지 않아요. 나중에 정산 구조를 보면 상승분은 그대로 남습니다. 한국감정원 통계를 보면 최근 10년간 농지 평균 상승률이 연 4.2%예요. 이 정도면 인플레이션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수준이죠. 실제로 농지연금 초기 가입자들을 추적해보니 대부분 땅값 상승으로 이익을 봤어요. 경기도 평택에 계시는 이정호님은 7년 전 평당 30만 원이던 논이 지금은 평당 50만 원이 됐어요. 그동안 연금으로 받은 돈은 그대로 받고 땅값 오른 것도 추가로 받게 되는 구조예요. 지금 헐값에 팔아버리는 게 과연 맞는 선택일까요? 여섯 번째, 모르면 그냥 지나갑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문제는 어렵지 않은데도 모른다는 겁니다. 주변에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냥 평생 모르고 지나가세요. 농림축산식품부 조사에 따르면 농지연금 대상자 중 실제 가입률은 15%밖에 안 돼요. 왜 이렇게 낮을까요?
첫째는 홍보 부족이고, 둘째는 복잡할 거라는 선입견이고, 셋째는 주변에서 말려서예요. 하지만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왜 진작 안 했을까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25년 동안 현장에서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좋은 제도가 있는데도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었거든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이 내용을 알고 계셨나요? 이제 다음으로는 실제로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점을 더 챙겨야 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더 실용 부분들을 알려드릴게요. 땅을 지키면서 노후를 안정시키는 현실적인 방법들입니다. 첫째, 나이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농지연금은 나이가 많을수록 유리한 구조예요. 65세보다는 70세가, 70세보다는 75세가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늦추는 것도 좋지 않아요. 건강하실 때 신청하셔야 하거든요. 한국농어촌공사 자료를 보면 65세 신청자와 75세 신청자의 월 수령액 차이가 약 30% 정도 나요. 하지만 10년 더 일찍 받기 시작하면 총액으로는 비슷해져요. 중요한 건 언제가 가장 필요한 시점인지 판단하는 거예요. 지금 시점을 그냥 넘겨도 괜찮을까요? 둘째, 부부라면 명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같은 땅이라도 누구 이름으로 하느냐에 따라 매달 금액이 달라져요. 일반적으로는 나이가 더 많은 분 명의로 하는 게 유리해요. 하지만 건강 상태나 다른 조건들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로 부산에 계시는 김동수님 부부는 처음에 남편 명의로 신청하려다가 나이가 3살 더 많은 아내 명의로 바꿔서 월 15만 원을 더 받게 됐어요. 이런 작은 차이들이 10년, 20년 쌓이면 큰 돈이 되거든요. 이 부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나요? 셋째, 땅은 한 번에 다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 필지가 있다면 전략적으로 나눌 수 있어요. 당장 필요한 만큼만 농지연금으로 활용하고 나머지는 나중을 위해 남겨둘 수도 있어요. 다 쓰지 않아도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전남 해남에 계시는 박재희님은 논 5,000평 중에서 3,000평만 농지연금으로 활용하고 나머지는 자녀들을 위해 남겨뒀어요. 그래도 매달 받는 금액이 충분해서 만족하고 계세요. 이건 계획의 문제예요. 어떻게 나눌 것인지 미리 설계하는 게 중요해요. 넷째, 신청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복잡할 거라 겁먹고 미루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실제로 해보면 의외로 간단하다고 말씀하세요. 필요한 서류도 몇 가지 안 되고 담당자가 친절하게 안내해줘요. 농지 등기부 등본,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 신분증 정도만 있으면 기본 상담은 받을 수 있어요. 복잡한 계산이나 어려운 절차는 담당자가 다 해줍니다. 문제는 안 해보는 거예요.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다섯째, 중간에서 돈 받는 사람은 필요 없습니다. 농지연금은 공적 제도예요. 공식 절차로 하면 추가 비용이 들지 않아요. 괜히 중개업체나 컨설팅 회사에 맡겼다가 수수료 내는 분들 봤는데 정말 아까워요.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직접 상담받고 신청하면 수수료 없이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괜히 맡겼다가 몇십만 원씩 손해보는 사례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이 부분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에 돈 낼 이유가 없어요. 이런 실용적인 정보들을 알고 준비하시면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 땅은 나중에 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서둘러 팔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땅을 헐값에 팔아서 목돈은 받지만 그 돈은 점점 줄어들어요. 몇 년 지나면 바닥나고 그때는 이미 늦어요. 땅값은 계속 올랐는데 내 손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황이 되죠. 자녀들도 부모가 재산을 다 써버렸다고 서운해할 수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땅은 그대로 두고 매달 연금을 받으니까 생활이 안정돼요. 농사 부담도 없고 세금 걱정도 줄어들어요. 땅값이 오르면 그 이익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고 자녀들도 나중에 차액을 상속받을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차이예요. 평생 후회할 선택이 되지만 제대로 활용하면 노후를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같은 땅인데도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이렇게 달라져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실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땅을 팔기 전에 이 선택지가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세요. 한국농어촌공사에 전화 한 통만 하면 기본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확인하는데 돈 들지 않습니다. 둘째, 가족들과 함께 상의해 보세요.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자녀들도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해주세요. 셋째, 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한번 팔면 되돌릴 수 없으니까 충분히 알아보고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확인 안 하고 파는 게 가장 위험해요. 나중에 그때 알았다면이라고 후회해도 소용없거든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농지연금과 함께 받을 수 있는 다른 노후 지원 제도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노인 일자리, 의료비 지원까지 함께 받으면 노후 생활이 정말 달라져요. 이런 정보들을 종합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이 주제 주변에 꼭 필요한 분 떠오르시지 않나요? 시골에 땅 있으신 분들, 농사 그만두고 싶어 하시는 분들, 노후 준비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인 상황도 편하게 물어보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